자아개발, 자아성찰을 위해 일하시는 분은 이 영상이 도움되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더 나아지길 꿈꾸고 희망하는 분들에게 이 짧은 영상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왜 일을 하나요? 우리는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죠. 아침이면 출근하라는 알람 소리에 무거운 몸을 일으킵니다. 북적거리는 사람들 틈 속에서 출근을 하고 하루 종일 정신없이 일을 하죠. 열심히 일하면 현재의 상황은 좀 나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삶에서, 이 가난에서 벗어나는 건 정말 힘듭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단한 삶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방법을 알지 못한 채 그저 매일매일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가난한 이유가 매일매일 그저 열심히 일하기 때문이라면 믿어지시나요? 여기 추마와 아주르의 이집트 우화가 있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가 젊은 조카 추마와 아주르를 불렀다. 피라미드를 짓는 사람에게 왕자의 지위와 수많은 재물을 주겠다고 약속했다. 덧붙여 반드시 피라미드를 혼자 건설해야 한다는 조건을 달았다. 아주르는 즉시 일을 시작했다. 크고 무거운 돌들을 끌어다가 하나하나 쌓기 시작했다. 몇 달이 지나자 아주르는 피라미드 토대를 완성했다. 하지만 추마의 피라미드는 황량한 공터 그대로 남아있었다. 한 해가 지나자 아주르에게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 이 층으로 돌을 올려야 하는데 더 강한 힘이 필요했던 것이다. 신체적 한계를 느낀 아주르는 강한 힘을 기르기 위해 근육과 힘을 키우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썼다. 그러던 어느 날 지지대, 바퀴, 지렛대, 밧줄 등이 복잡하게 얽힌 팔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추마의 기계가 천천히 돌을 옮기고 있었다. 아주르의 피라미드가 일 년 걸린 것을 추마가 만든 기계는 일주일 만에 완성을 지었다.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나자 추마와 추마의 기계는 아주르가 삼 년간 해놓은 고된 작업을 고스란히 따라잡았다. 그렇게 팔 년이 지나 추마는 피라미드를 완성했다. 시스템을 만드는데 삼 년이 걸렸고 시스템을 사용해 효과를 거두는데 오 년이 걸렸다. 위대한 파라오는 기뻐하며 추마에게 왕자의 지위와 재물을 내렸다. 그리고 몇십 년 뒤 아주르는 피라미드 두 층만 더 쌓으면 완성이었다. 하지만 피라미드의 열두 번째 층을 쌓다가 심장마비로 죽었다. 여러분, 이집트 우화에 나오는 추마와 아주르, 이들 중 더 열심히 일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돌을 쌓기 위해서는 강한 힘이 필요했고 강한 힘을 쌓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기 전까지 고된 노동의 시간을 지속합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직장에서 주어진 일을 하고 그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어서 배우고 학습합니다. 아주르의 삶이 매일매일 열심히 일만 하는 우리의 삶과 많이 닮았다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우리가 사는 현실 세상에서 추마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우리에게도 추마의 기계가 필요합니다. 추마의 기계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요?
차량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는 리머스컴의 설립자이며 삼십 대 자수성가한 백만장자 사업가인 엠제이 드마코. 그는 죽도록 일해서 돈을 벌고 아끼고 모으는 것만으로는 절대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가 말하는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중 다섯 가지 사업의 씨앗. 지금 소개합니다. 내용이 궁금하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씨앗 일. 임대 시스템. 부동산을 이용한 돈단무는 오래된 방법이긴 하지만 여전히 부자가 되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부동산을 통해 벌어들이는 소득의 구십오 퍼센트는 소극적입니다. 다시 말해 노동력을 거의 들이지 않고도 소득이 발생한다는 얘기죠. 부동산은 별로라고요? 임대 시스템은 부동산 외에도 다양합니다. 장비나 차량 임대 또는 로열티나 라이센스 등 매달 반복적으로 수입을 거둘 수 있는 것을 임대하는 것 또한 임대 시스템의 일종입니다. 씨앗 이. 컴퓨터 소프트웨어 시스템. 인터넷과 컴퓨터는 돈이 열리는 나무로 자라기 좋은 튼튼한 씨앗입니다. 인터넷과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부동산에 비해 차별화되는 점이 있습니다. 집 한 채를 임대한다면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혜택을 줄 수 있지만 웹사이트나 소프트웨어 시스템은 하루 이십사 시간 언제나 수백만 사용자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즉, 결과에 대한 영향력을 크게 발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현존하는 사업 아이템 중 최고로 꼽힙니다. 스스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익혀 어플을 만들어 스토어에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위시켓이나 크몽처럼 어플 대행 업체를 통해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씨앗 삼. 콘텐츠 시스템. 콘텐츠 시스템은 정보를 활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정보는 인터넷이나 물리적 유통 시스템 등 다양한 시스템을 통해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콘텐츠 시스템은 책입니다. 책 쓰기가 부담스럽다고요? 요즘에는 본인이 알고 있는 작은 지식의 일부를 쉽게 전자책으로 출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콘텐츠로는 씨앗 이의 인터넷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바로 블로그나 소셜 네트워크 등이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시청하고 있는 유튜브 또한 아주 막강한 콘텐츠 시스템입니다. 이 콘텐츠 또한 이십사 시간 언제나 시간으로부터 자유롭게 일하고 있죠. 씨앗 사. 유통 시스템. 유통 시스템은 제품을 다수의 소비자에게 전달하기 위해 고안된 모든 구조의 조직을 의미합니다. 유통 시스템은 콘텐츠나 컴퓨터 시스템 같은 다른 씨앗들과 결합할 수도 있죠. 아마존, 쿠팡, 스마트 스토어 등은 우리가 활용하는 유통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소비자 입장에서만 유통 시스템을 이용하는데 이를 판매자 입장에서 활용한다면 아주 손쉽게 유통 시스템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강력한 유통 시스템 형태는 프랜차이즈나 체인점 운영입니다. 아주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가게를 오픈하고 성공적으로 자리 잡고 운영이 된다면 그 컨셉을 그대로 복제해 다른 사람들에겐 판매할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맥도날드 등이 대표적입니다. 씨앗 오. 인적자원 시스템. 인간이란 예측이 불가능하고 비싼 자원인데다가 통제가 어렵기 때문에 운영하기에 가장 비용이 많이 들고 복잡합니다. 직원 의존도가 높은 사업들을 의미합니다. 이 다섯 가지 씨앗들은 돈의 열매가 열리는 돈나무들의 씨앗입니다. 마치 추마의 기계처럼 말이죠. 부동산을 공부하여 임대하거나 자신이 알고 있는 분야의 책, 전자책을 발간하는 일, 블로그나 소셜 네트워크를 꾸준히 하는 것, 유튜브 콘텐츠를 생산하는 일, 스마트 스토어나 아마존에서 무언가를 파는 일 등 마음만 먹으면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동과 시간을 갈아 넣어서 급여를 받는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한 발 한 발 부의 추월 차선에서 소개한 다섯 가지 씨앗을 심어간다면 우리도 추마의 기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워린 버핏은 말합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단 백 원이라도 좋습니다. 당신의 시간 노동을 투입하지 않고도 현금을 만들어 보세요. 백 원을 만들어내면 천 원을 만들 수 있고 천 원을 만들면 더 큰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할 수 있는 백 원을 벌 수 있을 그것을 바로 시작해 보세요. 언젠가 여러분에게 자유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